시흥동산교회 초등부 그리고 청소년부의 온라인 예배 영상을 찾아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이 영상에 어떻게 찾아오게 되셨나요? 어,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인해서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없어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는 분도 있겠고, 혹은 그냥 저 교회 초등부는 저 교회 청소년부는 어떻게 예배를 드리나 하고 이렇게 찾아보시는 분도 있을 줄 압니다. 뭐 어찌됐든 상관없습니다. 이 예배 영상을 찾아주셨고 또 예배하시기 위해 찾아오신 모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예배의 주인 오직 하나님이시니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이 영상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오늘 영과 진리로 예배하며 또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오 나의 자비로운 주여, 나의 몸과 영혼을 주님 은혜로 다 채워 주소서. 이 세상 괴로움 걱정 근심 주여 받아주시고 험한 세상에서 인도하. 우리 처음부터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오 나의 자비로운 주여, 오 나의 자비로운 주, 나의 몸과 영혼을
나의 몸과 영혼을
주님 은혜로 다 채워주소서.
주님 은혜로 다
할렐루야. 이 세상 괴로움 걱정 근심, 이 세상 괴로움 걱정 근 주여 받아주시고 험한 세상에서 인도하소서. 할렐루야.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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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수, 지금 오셔서 예수, 오 예수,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 우리 이 절로 찬양하겠습니다. 모여라 주께 찬양하라. 모여라 주께 찬양하라. 나의 귀한 친구여, 주님 앞 두 손 모으고 오 너의 슬픔, 오 너의 슬픔 세상 눈, 너의 쌓인 아픔을
너의 쌓인 아픔을
십자가 앞에 너 모두 버리고. 우리 손 높이 들고 찬양합니다. 예수, 오 예수, 예수, 오 예수, 지금 오셔서 지금 오셔서 예수, 오 예수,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 채워주소서. 우리 한 번 더 간구하며 목소리 높여 외칩니다. 예수, 오 예수, 예수, 오 예수, 지금 오셔서 임마누엘 하나님 함께하여 주소서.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
여러분, 지난주에 요셉 이야기를 기억하시나요? 요셉이 꿈꿨던 얘기, 요셉이 꿈 자랑한 얘기, 요셉이 꿈 자랑했다가 아빠 야곱한테 혼났던 얘기, 요셉이 형들한테 찾아갔다가 죽을 뻔했던 얘기, 구덩이에 버려진 이야기, 그리고 노예로 팔려가는 이야기. 머릿속에 조금 기억이 나야 할 텐데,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요셉의 청소년기에 대해서 돌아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지난주 말씀 마무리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었던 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하나님은 한 번도 그 사랑의 눈길을 요셉으로부터 거두신 적이 없었다. 요셉이 어떠한 상황에 있었던지 간에 하나님은 요셉을 동일하게 사랑의 눈길로 쳐다보셨고 그 사랑의 눈길로 오늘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이야기를 지난주에 나눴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를 바라보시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 또한 그 사랑의 눈길로 하나님께서 바라보고 계십니다. 바로 지금 말씀 듣는 이 순간에요. 다시 말하자면 형들에게 버림받고 노예로 팔려가는 이 일련의 과정이 멀리서 쳐다봤을 땐 요셉에게 일어나는 너무나도 안 좋은 일들이라서 마치 벌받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을 하나님이 사랑하시지 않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 아니라 노예로 팔려가는 이 순간에도, 형들에게 버려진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요셉을 동일하게 사랑하셨다는 거죠. 요셉은 아버지 야곱에게 아주 큰 사랑을 받았었습니다. 심지어 그 사랑을 거의 독차지하다시피 했었죠. 야곱이 요셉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들려줬을 텐데 어떤 이야기를 들려줬을까요?
제가 한번 상상해 보건대 야곱이 지금까지 살아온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지 않았을까요? 구약 성경에서 야곱은 아주 아주 중요한 인물이죠. 야곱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야곱은 평생 도망자 신세였습니다. 형을 속이고 장자권을 빼앗은 뒤에 평생 도망을 다녔죠. 야곱의 마음은 그 이후로 한 번도 편치 않았습니다. 심지어 삼촌의 집으로 도망을 갔는데 그 집에서조차 편안하게 있을 수는 없었죠. 하지만 이 모든 힘든 순간들 가운데에도 야곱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사랑하셨고 언제나 동일하게 사랑하셨습니다. 야곱이 바로 이 긴 이야기들, 지금은 시간상 다 이야기를 다루지 못했지만 지금까지 내가 여호와 하나님께 받았던 그 사랑의 이야기들을 요셉에게 들려주지 않았을까요? 야곱이 가장 힘들었을 때 체험했던 하나님의 사랑, 야곱이 가장 어렵고 눈물이 많이 났었을 그 당시에 느꼈던 하나님의 사랑. 이집트로 팔려가며 너무 큰 어려움을 맞이한 요셉, 평생 사랑만 받고 자라온 요셉이 당연히 이 순간 아버지 야곱이 들려줬던 하나님 사랑 이야기를 떠올렸을 겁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나와 함께 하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함께 하셨던 여호와 하나님, 지금 내가 이집트로 팔려가는 이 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걸 믿습니다. 요셉이 팔려간 곳은 이집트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이었습니다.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 종살이를 시작하게 된 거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보면 약간 엉뚱한 생각이 떠오르는데요. 이 말씀이 이렇게 뭐 성경적인 말투로 써 있으니까 되게 멋있는 말 같아 보이긴 하는데, 요즘 우리말로 조금 편하게 해석을 해보면 이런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요셉이 형통했다. 그가 이집트의 종으로 살았다. 띠용. 뭐가 말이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오케이. 형통했다. 오케이. 이집트의 종이 되었다. 웬 또 갑자기 분위기가 종으로 흘러갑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형통한 삶을 살게 되면 요셉이 종이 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왜 종으로 살아야 됩니까? 남의 주인으로 살아도 모자랄 판에 웬 종입니까? 종은. 그것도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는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종으로 살아야 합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도 종으로 살아가는 것 가능합니까? 예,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도 힘들고 어려운 일 겪는 것 가능합니까? 예, 가능합니다. 물론 사람들은 비웃을지도 모릅니다. 야, 너는 하나님을 섬기는 녀석이라고 하더니 결국 나를 섬기는 내 종이 되었네. 너네 하나님은 뭐 종의 하나님인 거야? 노예의 하나님인 거야? 참으로 우스운 꼴이로구나. 이렇게 우리를 비웃을지도 모릅니다. 씁쓸하죠. 누군가는 이 상황이 너무 답답해서 이렇게 말하고 싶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하는 이유가 도대체 뭐야? 내가 노예로 살아가야 하고 하나님과 함께 하는데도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우리에게 너무 많은데 도대체 왜 나는 하나님을 따라야 하지? 내가 왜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하지? 그런데 오늘 말씀에 놀라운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보디발이 보았대요. 무엇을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그리고 그 요셉을 형통하게 하심을 보디발이 보았대요. 보디발이. 여러분, 보디발은 이집트 사람이었습니다. 이집트 사람이 도대체 그 노예, 종 요셉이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지 안 함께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요? 도대체 뭘 본 걸까요? 이집트 사람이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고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하는 요셉을 리스펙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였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 질문에 대답을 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더 나아질 수 없고 내가 여전히 노예처럼 종처럼 살아가고 내 앞에는 너무나도 어렵고 눈물 나는 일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이유, 그거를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찾아야 하니까요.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 요셉의 주인은 누구였을까요? 물론 보디발입니다. 보디발이 노예 상인들에게 돈을 주고 요셉을 샀으니까요. 요셉은 보디발의 소유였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평생 사랑만 받고 살다가 하루아침에 노예가 되어서 최악의 상황에 빠졌는데도 요셉은 여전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의 것이다. 여러분, 보디발이 본 게 바로 이거였습니다. 억울하고 힘들고 눈물 나는 그 순간에도 여호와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있는 모습. 요셉은 자신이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결코 상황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보디발을 섬기는 일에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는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이 어떻게 보디발의 집에서 성실하게 일할 수 있었을까요? 맞을까봐? 무서워서? 보디발 주인님께 혼날까봐? 아, 아닐 겁니다. 요셉은 언제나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 여호와 하나님 앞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기 때문일 겁니다. 요셉이 진정으로 사랑하고 요셉이 진정으로 두려워했던 것은 보디발도 아니고 자신들을 버린 형들도 아니고 자신들을 팔아넘긴 노예 상인들도 아니었습니다. 그가 진정으로 사랑하고 두려워했던 분은 오직 한 분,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이런 요셉에게 최악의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한 사건입니다. 물론 요셉은 그 유혹에 넘어갔을까요? 안 넘어갔을까요? 넘어가지 않았죠. 근데 한번 상상해 봅시다. 만약 요셉이 그 유혹에 넘어갔다면 살아남았을까요? 아니요. 보디발 장군의 칼에 그냥 그 자리에서 즉사했을 것입니다. 그럼 반대로 유혹에 안 넘어가서 해피엔딩이 되었나요? 아니요. 보디발의 아내가 누명을 뒤집어 씌우고 요셉은 결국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여러분? 요셉은 그런 적이 없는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이 요셉의 상황을 우리 사자성어로 표현하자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사면초가. 사면초가. 도망갈 길도 없고 살아남을 길도 없습니다. 사방이 다 막힌 거예요. 동서남북이 다 막힌 겁니다. 요셉은 그 유혹에 넘어가도 죽는 거고 안 넘어가도 죽는 겁니다. 요셉이 할 수 있는 거라곤 그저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는 것, 그것 하나뿐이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사방이 막힌 이 상황에서 요셉은 위를 올려다 본 겁니다. 동서남북이 막혀 있지만 하늘은 열려 있으니까요. 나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고 계시고 나의 여호와 하나님과 나는 지금 함께한다. 그 사실 하나로 이 모든 것을 요셉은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야곱과 언제나 함께 하셨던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굳게 믿었고 잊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잊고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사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잊지 않아야 합니다. 요셉은 결국 감옥에 갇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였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형통, 모든 일이 뜻과 같이 잘 되어감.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의 형통, 요셉의 형통과는 거리가 좀 있죠. 사람의 뜻으로는 노예로 살기도 싫고 팔려다니기도 싫고 억울한 누명을 쓰기도 싫고 감옥에도 가기가 싫은데 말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의 형통을 다시 정의하자면 이렇습니다. 모든 일이 뜻과 같이 잘 되어감이 아니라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과 같이 되어감. 예, 그게 형통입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부디 형통하시길 빕니다. 하는 일 잘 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웃는 일만 넘치십시오. 꽃길만 걸어가십시오. 아, 그러면 좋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의 형통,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보여주시는 그 뜻대로 걸어가는 그 형통의 삶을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때론 우리 생각과 다를지라도, 때론 억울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그 믿음 붙들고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거둠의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그 사실을 자주 잊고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기억하오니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내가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시옵고 하나님의 뜻을 내 삶 가운데 보여주시어서 내 삶이 하나님의 형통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하나님께 영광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납니다. 안녕!